항암 후유증 공복 속쓰림. 공복 속쓰림 성공 사례 스토리.
오늘은 항암 후유증 공복 속쓰림을 통해서 항암과 항암 후유증에 대한 방향을 들어봅니다. 항암은 병원에서 그리고 항암 후유증은 스스로 판단하여야 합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건강한 삶으로의 회복과 자기 관리를 통한 자신감 회복.
이자영님은 당시에 항암을 마치신 분이셨습니다. 독한 항암으로 힘들어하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. 벌써 만 사 년을 구매하시는 효소담은 매니아십니다. 항암을 마치고 외적으로는 소화, 무릎 부종, 주두점액 낭염 등을 목표하였습니다. 그러면서 건강한 삶으로의 회복과 자기 관리를 통한 자신감 회복을 원하였었지요. 희망을 드리고 또한 결과를 드릴 수 있어서 효소담은도 행복합니다. 막상 가족 중에 항암을 하면 정말 참담합니다. 무엇부터 시작을 해야 예측 가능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? 암과 싸워야 하나요? 아니면 항암 후유증과 싸워야 하나요?
독보적인 장 건강 솔루션 확보.
효소담은은 항암 후유증에 도전하였습니다. 현명한 결정이었음에도 성공까지 이 년이나 걸렸습니다. 항암 후유증 도전 덕분에 독보적인 장 건강 솔루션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. 이자영님의 소화불량, 무릎 부종, 주두점액 낭염도 항암 후유증입니다. 물론 이외에도 항암 후유증은 더 많겠지요. 현재 나타난 항암 후유증이 좋아지면 다른 항암 후유증이 나타납니다. 현재는 나타난 후유증이 더 급해서 묻힌 것뿐이지요. 만약 항암 후유증이 아닌 암을 극복하고자 하였다면 어리석은 결과를 얻었을 것입니다. 특정 성분 몇 가지로 암을 극복하고자 하는 것은 부작용만 생산할 뿐입니다. 암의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하고 카더라에 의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
카더라나 어쩌다는 올바른 방향이 될 수 없습니다.
다양한 항암 후유증을 위해서 유기산과 장 건강을 목표로 하였습니다. 결과적으로 그때의 선택이 너무나 옳았음을 자찬하게 됩니다. 카더라나 어쩌다가 아닌 데이터베이스를 스스로 완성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 이자영님도 힘들지만 항암이 아닌 항암 후유증에 집중한 것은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. 돌아서 간다는 결정은 마음이 급한 환자에게는 쉽지 않은 결정이거든요. 효소담은 역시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방향이 잡히니 흔들림이 없습니다. 향후 육 년 정도는 홍보에 필요한 리뉴얼 텍스트 데이터를 이미 확보하였습니다. 개발 계획도 이미 삼 혹은 네 개 제품은 완성을 앞두고 있습니다.
굳이 한약재를 쓸 필요가 없었지요.
연구를 하면서 느낀 점은 우리 농산물의 우수성을 실감한 점입니다. 굳이 한약재를 쓸 이유조차 없었으니까요. 그래서 단일 식품 원재료로 제품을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이자영님의 공복시 속쓰림, 무릎 부종, 주두점액 낭염 감소도 이러한 식품의 도움을 받은 것입니다. 아니 식품이었기에 가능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. 이젠 오가닉 식품에 대한 인식을 달리해야 할 때입니다. 이천십구 년도에 스님 한 분은 잇몸 붓기, 치통, 무릎 물참, 무릎 통증 등의 도움을 받았지요. 이러한 경험의 공유로 영감을 나눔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아토피의 새로운 패러다임.
큰 범주에서 항암 후유증이라는 난제의 연구 데이터는 선순환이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아토피 커뮤니티에 입점을 하게 된 것이죠. 식품으로 아토피에 도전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시작된 것입니다. 위를 칠십 퍼센트 절제하여 십구 년 동안이나 변비와 설사를 교차하신 분이 도움되었습니다. 이러한 결과는 한층 성숙한 사회적 책임감을 갖게 하였습니다. 그래서 아토피 커뮤니티 입점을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. 효소담은과 같이 짱해커가 되시는 것은 어떨까요?
나는 짱해커. 오늘은 항암과 항암 후유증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항암 후유증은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의 글이었습니다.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